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슴에 손 얹고 기도합니다. 부활의 말씀, 영원한 말씀, 생명의 말씀, 구원의 말씀, 축복의 말씀, 희망의 말씀 우리 가슴 속에 내리사 우리도 부활의 주를 따라 희망찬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병약한 분들이 손 얹어 기도합니다. 육체 피부마다, 골절마다, 핏줄마다, 세포마다, 골수마다, 내장마다, 신경마다 하나님 우리 몸을 지으셨으므로 치료하심을 믿습니다. 주의 보혈의 사랑으로 함께 하시고 부활하신 생명 기운으로 안수하시되 성령의 불로 끊으시고 태우시고 녹이시고 수술하사 악한 질병은 예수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옵소서. 영육간에 강건하여 받은 증거 간증거리 많은 은혜 받은 몸으로, 사랑받은 몸으로, 축복받은 몸으로, 주님에게 쓰임받는 몸으로 주여 온전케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남편, 아내, 부모, 자녀들 안수하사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험악한 세상 주여 악한 질병에 걸리지 않고 선한 영향력으로 주님의 일 많이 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초상이 났어요. 그래서 제가 비 오는 날 새벽기도 마치고 제가 꼭 가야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운전해서 새벽기도 마치고 막 비가 오는데 안개가 끼고 차는 밀리고 아침에 그래서 가다가 되돌아갈까 싶었는데 제가 꼭 가야 될 것 같아요. 저기 돌아가신 분의 믿음으로 3남매가 목사가 돼가지고 우리 교단에 크게 공헌하고 살아요. 그래서 제가 형 같은, 맏형 같은 사람이라서 꼭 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가서 위로가 되고 힘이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막 기도하는 마음으로 갔는데 가까스로 제가 도착하니까 이제 발인 예배 시작하는 그걸 봤는데, 제가 가니까 정말로 이분들이 슬프고 외로운 그날, 이분들이 힘을 얻었어요. 위로를 얻었어요. 제가 감으로써 이분들 가정에 위로가 되고 힘이 됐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디 가든지 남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됐으면 좋겠다, 그 생각 갖게 됐습니다. 오늘 세례받는 분들 중에 이제 홍성복, 홍수민, 홍수연 이 가정이 같이 세례받게 됐어요. 여기 이제 이 첼로 찬양하는 이제 장 권사님 가정인데, 아이고 정선미 권사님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되죠.
그러니까 뭐 믿지 않아가지고 교회 왜 다니냐, 그렇게 다녀서 잘 된 게 뭐였느냐, 믿을까 말까 믿을까 다 때려치우고, 믿을까 말까 다 때려치우고 온갖 생각 다 들고 가정이 막 위기까지 갔는데, 이렇게 장권사님이 간절히 매달려 기도한 중에 우리 평화교회를 통해서 은혜를 받고 이 길만이, 이 예수길, 이 십자가의 길, 이 부활의 길, 이 하나님의 이 나라의 길, 이 길만이 살 길이라 생각하면서 전적으로 헌신하고 섬기는 중에 하나님의 성령으로 감화감동하사 사랑하는 남편과 자녀들이 다 세례받기도 하고 은혜를 이뤘어요. 그러니까 아까 새벽 기도 때 만났는데 잠이 안 온대요. <laughs> 어젯밤에 잠이 안 올 정도. 그래. 살다 살다 이렇게 좋은 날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거죠. 살맛이 나는 거죠. 전에는 죽을 맛이었는데 살맛이 나는 거죠. 뭐 때문에? 사랑하는 남편이, 존경하고 사랑하는 남편이, 내 몸, 내 살, 피 같은 살덩어리, 피덩어리 같은 자녀가 세례받으니까, 그래서 완전히 다 세례받는 가정이 됐어요. 그러니까 먼저 믿은 이 장권사님이 얼마나 힘이 되고 위로가 되겠어요. 살판 나는 거예요. 살맛이 나는 거예요. 요즘에 권사들이 오늘 또 살판이 나는 거예요. 잠이 안 와. 오늘 밥 하루 종일 굶어도 괜찮아. 힘이 나요. 힘이 나요. 힘이 나. 춤추고 싶어. 오늘 막 춤추세요. 힘이 나요. 너무너무 감사한 거죠. 오늘 예수님도 왜 부활하셨냐? 죄와 죽음 가운데 갇혀있는 인간을 용서와 영생을 이끌기 위해서 부활하셨어요. 우리 인간에게 힘을 주고 용기를 주고 위로를 주시려고. 이 제자들로 주님을 따라다니면 잘 될 줄 알았는데 뭐 혹되려다 혹 붙인 감이 들어요. 완전히 망하게 생겼어요. 무슨 종려나무 가지가 환영했는데 무슨 그 종려주일이라고 며칠 안 돼가지고 체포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이 꼬라지가 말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자기들도 죽을까봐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19절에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아 모인 곳에 문을 안으로 잠그고 자기들도 죽을까봐 불안, 초조, 긴장이에요. 갈등이야. 내가 예수 헛따라다녔다고, 헛믿었다고, 내가 왜 이 지단을 예수를 모르고 죽는 예수 왜 따라다녔냐고, 이렇게 하면서 벌벌 떨고 불안해 있었어요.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너에게 peace be with you, 너에게 평화가 있을지어다 하면서 나타나셨는데, 아, 이거 무슨 죽은 분이 왜 나타났어? 아, 죽은 분, 아니 귀신인가 예수 귀신인가 했는데 귀신이 아니에요.
29절에 말씀하신 그 손과 십자가 못 박힌 손과 옆구리 창자국죠. 창녀의 허리 상하여 물과 피를 흘린 것 내게 호음돼서 정결하게 하셨었잖아요. 양손에 양발에 십자가 못 박히시고 옆구리에 마지막으로 옆구리에 찔러가지고 피 나오게 했잖아요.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는 창자국 못자국 보이시면서 귀신은 몸이 없다. 근데 난 몸이 있지 않느냐 하면서 부활한 예수 그리스도 모습 보여줬습니다. 부활체의 몸은요, 문을 잠궈놔도 들어오고 잠궈놔도 나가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몸. 주님의 다른 성경에 주님의 표현에 하면 천사 같은 몸이에요. 천사 같은 몸. 시집 장가가지 않고 다시 죽을 수도 없고 허물 죄하고 관계없는 천사 같은 몸. 천사 같은 몸으로 부활하세요. 천사 같은 몸으로 부활하셔가지고 마음대로 드나드시는, 이 문을 잠그고 이 천정 이거 뚫고 마음대로 다니시는 그런 부활체의 몸으로 나타나셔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면서 죽어도 다시 사는, 죽어도 다시 사는 완전한 몸으로 부활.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주님이 이렇게 부활하시는데 여러분들도 나중에 이렇게 부활합니다. 부활에 주님 다시 오실 때 부활의 몸이 돼요. 오실 때, 주님 오실 때 여러분들도 부활합니다. 부활의 때에 부활해요. 완전한 몸으로 에덴 동산 안에 있던 죄 짓지 않던 완전한 몸, 원죄를 뿌리란 자범죄와는 관계없는 완전한 몸으로 에덴 동산 창조될 때 그때 그 모습으로, 아이고 할머니 할아버지들 몸으로 다시 아니에요. 휠체어 탄 몸 아니에요. 완전한 몸으로, 완전한 몸으로, 죄와는 관계없는 몸으로, 병과는 관계없는 몸으로, 늙은 것과는 관계없는 몸으로. 예수님 33살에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셨으니까 예수님과 같은 젊은 몸으로, 완전한 몸으로, 낮고 천한 우리가 영광의 몸으로, 썩을 몸을, 썩을 우리가 썩지 않은 몸으로, 약한 우리가 강한 몸으로, 육에 우리가 신령한 몸으로, 죄된 우리가 죄짓지 않은 완전한 몸으로 부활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여러분 믿음으로 여러분들도 완전한 몸으로 부활의 때 완전한 몸으로 부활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몸으로 부활하셔서 안 나타나셨는데, 야, 이 부활체로 나타나신 예수님 때문에 큰 힘이 되잖아요. 용기가 되잖아요. 위로가 되잖아요. 그래서 야, 정말 진짜 진짜 부활체라면 맞자마자 진짜 예수님, 죽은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면 뭐가 무섭냐? 내 허물과 죄를 용서하시고 날 위해서 다시 사셨다면 뭐가 무섭냐? 그래서 벌벌 떨던 가슴이 평화로운 가슴 되고요, 약한 가슴이 강한 가슴 되고, 쫄던 가슴이 막 큰 용기를 갖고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문을 안으로 잠그고 있는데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문을 박차고 문을 열고 온 세상, 시자의 세상에, 헤롯의 세상에 나가서, 이 어두운 세상에 나가서 빛으로, 썩는 세상에 소금으로 이렇게 예수님의 제자로 부활하신 십자가로 죽으시고 다시 살아 우리의 영원한 구세주가 된 예수 이름으로 우리도 용기 있게 힘차게 세상을 뒤흔들어 한나라 운동을 일으키자, 이렇게 하고 일어났습니다. 큰 용기, 큰 힘을 얻고 부활의 소망을 안고 이렇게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일어났는데, 그래서 이 보잘것없는 갈릴리 출신 어부들, 거의 다 어부들, 갈릴리 호수 근방의 서민 출신 배우지 못한 이 제자들이에요. 이 제자들이 정말로 예루살렘을 넘어서고 유다를 넘어서 사마리아 땅끝까지, 로마까지 진출해서 로마를 거점으로 전 세계 만방에 십자가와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여 이 세상 속에서, 이 세상 나라 속에서 하늘나라 일을 시작하시고, 그 일을 예수님의 일을, 예수님이 하신 일도 하고 예수님보다 큰 일도 하고 예수의 말씀을 전하고 예수의 교육을 하고 예수 이름으로 병을 고치고 예수의 악한 걸 물리치고 예수 운동을 일으키는 주역들이 돼서 오늘 여기까지 교회가 왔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사랑과 부활의 소망으로 우리 평화교회를 일으키는 이와 같은 믿음으로 일으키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도 순간적인 인간적인 결단으로 되지 않으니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체험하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위로를, 용기를 얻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힘을 공급받으면서 지구의 종말과 주 예수 재림 때까지 이렇게 살기 위해서는 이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22절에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해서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령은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에요. 십자가로 죽으시고 부활하신 부활체를 대신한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늘나라 올라가셨어요. 대신에 성령이 오시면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보이지 않는 성령께서 오셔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가슴을 갖게 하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꿈을 갖게 하고, 부활하신 예수의 힘을 갖게 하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위로를, 성령이라는 말 또 위로하는 영이라고 말이에요. 위로하시는 주님의 일을 계속해서 계속 보이지 않는 성령께서 계속해서 하시니까 성령 받으라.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기 위해서 성령 받으라. 이렇게 숨을 내쉬면서 성령 받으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부활절 행사에 겉으로 나타나는 이런 걸로 끝나지 않고 정말로 겉으로 믿지 않고 속으로 속속들이 하나님의 영, 우리 영 속에 하나님의 영을 모시고 살라 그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세례받는 분들 형식적으로 물세례 받는 걸로 끝나지 않고 성령 세례, 성령의 불세례를 가슴 속에 겉으로 성령 세례, 물세례 받는 걸로 끝나지 않고 겉으로 침례교는 물속에 아예 들어갔다 나와요. 또 우리 장로교는 이렇게 물을 끼얹어서 이렇게 세례 받는데 그냥 겉으로 침례교, 침례나 장로교 세례나 물세례나 이렇게 겉으로 하는 이런 예수교의 겉으로 물세례 받는 것을 끝나지 않고 안에 심령 속에 영적인 영 속에 우리 영 속에 하나님의 불을 받는 불세례 받으라. 물세례 받은 이후에 형식적인 물세례로 출발해서 결국은 지속적으로 말씀 듣고 기도한 중에 하나님의 영을 성령의 불로 받으라. 이런 말씀입니다. 이렇게 해서 성령 받은 사람으로, 성령 받은 사람, 성령 충만 받은, 물세례 받은 사람으로, 불세례 받은 사람으로 겉으로 믿지 말고 속으로 믿는 영적으로 영역을, 영적인 힘을 얻고 영적인 위로와 영적인 용기와 영적인 이 확신 가지고 살라. 그런 뜻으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성령 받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겉으로 믿지 말고 속으로. 톨스토이가 쓴 두 노인이라는 단편 소설을 언젠가 보았습니다. 두 노인이 꾸준히 신앙생활 한 중에 두 친구가 하나는 에필이고 하나는 엘리사인데, 두 노인이 이렇게 마지막으로 인생에 보다 더 늙기 전에 참 멀리 성지에 가서 부활하신 십자가의 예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뵙잡고 그렇게 해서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큰 돈을 준비해가지고 약 1년 걸리는 성지. 요새야 기차도 있고 비행기도 있지만 그때는 그거 없을 때 아주 옛날에 태고 적에 옛날에 걸어서 그 큰 러시아 길 걸어서 유럽을 걸어서 강 건너 지중해 넘어 저기 콘스탄틴 로마 그쪽 지나가지고 지중해 넘어가지고 성지에 가는 이런 긴 여행을 하기로 그렇게 합의를 보고 갔어요.
한데 두 노인이 이런 일, 이런 얘기하고 저런 얘기하고 이 생각하고 저 생각하고 이렇게 가고 가는데 혹은 빠르게 혹은 느리게 가고 가는데 둘 다 요구가 달라가지고 이렇게 앞에 앞서거니 뒤서거니 이렇게 망기를 가는데 어떤 지역 어떤 마을을 걷다가 보니까 큰 흉년이 들었어요. 사람들이 한산하고 큰 흉년이 들었어요. 그래서 엘리사 이 친구는요, 아니 좀 목이 말라 물 좀 마시고 싶다고, 목이 말라 물 좀 마시고 싶다고. 그 우물을 찾다가 없어가지고 어디 오두막집으로 들어갔어요. 아, 자네는 저 큰 길로, 자네는 큰 길로 먼저 가게, 나 따라갈 테니까 먼저 가게, 나 좀 쉬다가 물 좀 마시고 갈게. 그래서 곁길로 빠져서 갔는데 그 곁길로 빠지고 더 동네 쪽으로 들어가니까 한산해요. 그 어느 집에 오두막집을 찾아가서 들어갔더니만 마당에요 온 그 젊은 주인이 거의 굶어가지고 누워 죽을 것 같은 그런 상황이에요. 물어도 대답도 안 해요. 그 방 안쪽으로 들어가서 누가 보세요? 누가 있어요? 갔더니만 애들이 막 하고 울고 있어. 배고프다고 울고 있어요. 그리고 노인 할머니가 누구시오? 하고 노인 할머니도 겨우 말하면서 누구시오? 아, 나 물 한 잔 구하러 왔어요. 아, 그래요? 나가지 못하니까 저기 나가보세요. 근데 왜 이렇게 모두 힘이 없어요? 또 뭐 퀴퀴한 냄새도 나는데 이 젊은 여인은, 노인의 며느리 같은 여인은 거의 죽어가는 모습이에요. 애들은 그래서 물 떠먹기 전에 애들 같이 가자고 애들한테 갔더니 배고파요, 배고파요, 배고파요. 빵 좀 주세요, 빵 좀 주세요. 그래서 가방에 있는 빵을, 보따리에 있는 빵을 내가지고 줬더니만 막 미치고 환장하는 들어 먹어요. 그 빵을 주고 물을 좀 마시고 왔더니만 다 굶주려가지고 다 빵을 구하고 있어요. 이 얘기 들어보니까 흉년이 들어와가지고 흉년이 또 못 먹으니까 병이 있고 못 먹으니까 이렇게 병 걸고 기력이 약해서 다 죽을 맛이에요. 그래서 이 빵을 나눠주면서 먹던 빵을 나눠주고 나눠주고 물을 마시면서 그렇게 어느 정도 가정의 식구를 어느 정도 섬기고 또 있던 약 같은 것도 주면서 그 병을 고치고 며칠 동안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렇게 사는데 며칠 동안 그렇게 사는데 가만히 보니까 자기가 떠나면, 자기가 성지순례 간답시고 떠나면 이 집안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있어 더 살려 더 나누고 더 품안고 애들 끌어안고 살리고 있는데 떠나도 지속적으로 살릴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살려야 돼요. 지속 가능한 가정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얘기해봤더니 뭐 다 이 구걸 하러 다니는 다 구걸 하다 안 돼, 없어 다 안 되고 그래서 어디 뭐 논밭 이런 거 다 저당 잡히고 이래가지고 전혀 살 길이 없어요. 자기 떠나면 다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기를 다 들어보고 부잣집에 가서 얘기해봤더니만 돈을 가지고 오면 다 풀어준대. 그게 저당 잡힌 논밭 다 이렇게 농기구들 다 다시 찾아줬어요. 논밭 찾아주고 농기구들 다시 오고 하고 말도 사주고 소도 사주고 그래서 봄이간 씨 뿌리고 농사 지어서 살 수 있도록 자기가 떠나도 농사 짓고 스스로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줬어요. 그렇게 해주고 한 열흘 만에 걸쳐서 이렇게 해주고 다시 성지순례 가려고 하는데 어머, 점검해보니까 <laughs> 돈이 안 되잖아요. <laughs> 성지순례 갈 돈을 다 그 집에 쏟아붓고 그 집 살려주고 돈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되돌아왔어요. 이 사람이. 되돌아와서 양봉하는 집인데 양봉하고 이렇게 농사 짓고 이렇게 사는데 에핌은요, 이제 미리 갔던 그 친구들한테 눈이 빠지도록 기다리고 기다리는데 안 와요. 또 기다려 안 와요. 아, 먼저 갔을 때 나중에 그래서 딱 기다리니까 아니야, 내가 다 다시 시간 내서 가야지 가야지. 근데 계속 못 만나고 그래서 갔는데 정말 강 건너 로마 거쳐서 지중해 건너가지고 배 타고 모든 여행 스케줄 따라 갔어요. 가서 예수님 탄생하신 베들레헴도 가보고 자라신 나사렛도 가보고 활동하신 갈릴리 가보고 예수님 십자가에 달린 곳도 가보고 무덤도 가보고 승천하신 곳도 가보고 교회 시작한 곳도 가보고 다 갔는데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저렇게 가고 갔는데 어느 날부터 이 친구 엘리사가 보이는 거예요, 앞에. 저 친구 먼저 왔네. 저 친구 하는 주 예수님께 경배를 먼저 하고 있네. 마치 저 친구 붙잡아 있지. 저 친구, 야, 엘리사 가보니까 아니에요. 그 다음날 또 아니 앞에서 막 예배드리고 있어요. 가보니까 또 아니에요. 저 친구 저쪽 먼저 가네. 가보니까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그 친구 그리워하면서 갔는데 나중에 뭐 사기도 당하고 힘이 빠져가지고 갔다 왔는데 성지순례 가는데요. 사진 찍고 스케줄 따라 몇 시까지 모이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 피곤하고 그래요. 몸도 지치고. 그게 터벅터벅 나중에 돌아왔는데요. 1년 가까이 돌아왔는데 돌아와 보니까요. 집안 꼬라지가 말이 아니에요. 자기 몸도 약해지고 집안 꼬라지가 말이 아니에요. 근데 엘리사 집에 갔더니만요. 집안이 풍성해요. 그리고 양봉한데 벌이 막 이렇게 막 몸에 있는데 뭐 벌이 몸을 이렇게 몸을 들락날락 하는데도 <laughs> 벌이 쏘지도 않고요. 벌 따라 이 막 움직이는데 몸이 막 빛이 나는 것 같아요. 천사 같은 몸으로 빛이 나고. 아니 보니까 그때 그 봤던 그 얼굴이 이 친구는 몸은 안 가도 정말로 영적 하나님 받을 만한 영적인 그 제사를 드렸는 거예요. 거기 봤던 그 몸과 비슷한 몸으로 빛나는 몸으로 이렇게. 근데 그 집은 그 풍성하고 얼굴이 빛이 나고 집안의 모든 일이 형통하고. 근데 톨스토이가 그 이야기에서 노리는 것은 겉으로 이렇게 뭐 세례받고 성찬받고 뭐 직분 갖고 뭐 성지순례하고 행사하고 이런 것으로 끝나지 말고 이게 정말로 예수님이 원하는 영적인 사람, 예수님이 원하는 사랑의 사람, 예수님이 원하는 가슴이 뜨거운 사람, 예수님이 원하는 이 선한 방향, 선한 영향력으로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는 선한 영향으로 사는 이것이 중요하다. 그런 것을 느꼈어요. 그래서 멀리 성지순례 가지 말라는 말이 아니고 성지순례 가건 안 가건 간에 우리가 무슨 직분을 맡건 세례받건 안 받건 이런 성찬 받건 안 받건 이거 겉으로 하는 행사, 이런 종교적인 행사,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 가슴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 이 예수 그리스도를 내 가슴 속에 성령으로 모시느냐, 그로 인하여 예수의 가슴이 있느냐, 예수의 마음이 있느냐, 예수의 말씀이 있느냐, 예수의 영이 있느냐, 예수의 불이 있느냐, 예수의 사랑이 있느냐, 내 가슴 속에 하늘이 내 속에 있느냐, 이것이 중요하다. 이것을 톨스토이는 그 두 노인, 성지순례 경험한 두 노인을 통해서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도 양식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해마다 오는 부활이 있느냐 없느냐 따질 필요 없어요.
이건 1000년도 아니고 2000년, 2000년도 아니고 2000년도 아니고 예수의 부활절을 지키는 말로는 예수님 부활하셨단 말이에요. 부활의 소망이 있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성령을 체험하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입장에서 세상을 하늘 다시 오실 예수, 부활하신 예수 입장에서 세상을 바꿔가면서 이 세상 속에 하늘나라 운동을 일으키는 이것 때문에 부활절이 오늘까지 있는데, 이 2023년 부활절을 맞이하는 여러분들, 우리 평화교회를 통해서 대대적인 예수운동, 대대적인 성령 받으면서 대대적인 예수의 가슴운동, 예수의 사랑운동, 예수의 평화운동, 예수의 불의운동, 예수의 사랑운동으로 이렇게 해서 예수 없다고 하는 세상에, 예수 필요 없다고 하는 세상에 예수를 보여주는 여러분, 세례받는 여러분들, 성찬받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